자, 대단원 마무리 문제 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라고 되어 있어. 근데 이 문제는 되게 복잡해 보여. 왜냐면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는 거야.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으면 우리는 대부분 일단 당황해서 문제 풀기를 포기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관찰을 하지. 근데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팁을 하나 알려드린다면 음, 아주 유용한 팁인데요. 첫 번째 하실 일은, 첫 번째 하실 일은 소수를 분수로 고치시는 게 편해요. 일단 어떤 경우에 분수 소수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소수를 분수로 고쳐주시는 게 편합니다. 소수를 분수로 고친 다음에 분모들을 관찰해서 무엇을 곱해? 그렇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 최소 공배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정수 계수로 바꾸는 거지. 분보가 아니고 분모. 자, 다시 분수 소수가 섞여 있어, 계수에. 그러면 이왕이면 소수를 분수로 고쳐. 그 다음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네, 간단히 하십니다. 사실 이거는 너희들이 여러 번 풀어보고 터득해야 되는데 워낙 유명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팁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틀리지 않을 수 있는 팁은 뭐냐면 분수로 되어 있는 경우에 위에가 이렇게 분자가 식으로 되어 있어. 그럼 반드시 괄호를 하고 시작하십니다. 무엇을 하고 시작한다고? 그렇지. 괄호를 하고 시작하십니다. 괄호를 하고 시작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식을 일 번, 밑에 식을 이 번이라고 하면 이제 각각 따로 정리해 갈 거야. 일단 먼저 최종 정리할 때까지는. 자, 일 번식을 보시면 일 번식은 오분의 y 마이너스 x 더하기 자, 영 점 삼을 분수로 고치면 십분의 삼 엑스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야. 아, 분자 분모에 딱 보니까 분모가 오십오거든. 그러면 양변에 뭐를 곱하면 좋겠다? 그렇지, 십을 곱하면 좋겠지. 근데 십을 곱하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 지금 오분의 하고 식이 있는데 요 식이 괄호가 없잖아. 그럼 괄호를 살려주는 거야. 자, 괄호를 살려주고 다시 보시면 오 일은 오, 오 이십이니까 두 배의 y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십, 십 약분되니까 더하기 삼 엑스는 오 일은 오, 오 이십, 그래서 마이너스 이. 조금 더 정리하시면 분배 법칙 쓰시면 되겠죠. 분배하시면 이 와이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 자, 계산하시면 어떻게 돼요? x 더하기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 자, 이게 일 번에 변형된 식입니다. 그래서 일 다시라고 할 거야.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도 보시면 십분의 x 더하기 이 와이 빼기 오분의 육 와이는 이 점 일을 뭘로 바꾼다고? 분수로 바꾼다고. 그러면 십분의 이십이가 되잖아. 그럼 양변에 뭘 곱한다고? 분모의 최소 공배수. 분모가 십오, 십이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뭐를 곱해? 십을 곱해. 자, 그런데 십을 곱할 때 우리는 쫙 관찰을 했더니 맨 앞에 분자 부분이 식으로 되어 있어. 근데 괄호가 없어. 그럼 뭐를 해? 괄호를 살려줘. 자, 나름대로 머릿속에 문제를 풀어가는 규칙을 순서를 쫙 정리하시면서 집중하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맨 앞에 식을 관찰해서 약분하면 십, 십 약분되니까 그대로 그냥 x 더하기 이 와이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항에 오 일은 오, 오, 이, 십. 근데 사이에 부호는 마이너스 빼기였어. 이, 육, 십이, 와이는 십, 십 약분되니까 이십이. 자, 괄호는 괄호 앞에 일이 생략되어 있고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어. 자, 이런 경우는 그냥 괄호가 그대로 나와도 된다 그랬지. 괄호 그냥 과감히 없애주시면 x 플러스 이 와이 빼기 십이 와이는 이십이. 그럼 x 이 와이 빼기 십이 와이는 그러니까 y가 열두 개 있고 y가 두 개 있는데 두 개 뺀 거잖아. 그러면 십 와이인데 얘 더 많은 거를 뺐으니까는 이십이. 자, 요게 두 번째 식의 변형 이 투 다시. 자, 그러면 요 정리한 식을 왼쪽으로 가져와서 다시 왼쪽에 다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변형한 식은 x 더하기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 자, 이게 일 번 변형한 식. 이 번 변형한 식은 x 마이너스 십 와이는 이십이. 자, 요게 이 번 변형한 식. 자, 되게 복잡해 보였던 식인데 다 잘 정리해놓고 보니까 의외로 개수가 되게 간단했어요.
자, 분자 분모 뭐 다 사라졌고 소수도 다 사라졌고 x의 계수는 일, 일, y의 계수는 이, 마이너스 십이야. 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오래간만에 선생님이 가감법을 쓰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 변변 빼주려고 해. 자, 뺄 때 주의사항 x 마이너스 x 사라지니까 좋고 x는 소거되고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뀐데 이 옆에다 플러스로 바뀌는 걸 살짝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와이니까 이 플러스 십와이니까 십이와이가 되겠지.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 빼기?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빼기가 되니까 이렇게 빼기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 빼기 이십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나요? 그렇지. 마이너스 이십사. 따라서 y는 얼마? 마이너스 이. 자, y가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그러면 이 많은 식들 중에 제일 간단해 보이는 식에 대입해. 그럼 x 더하기 이 배에 곱하기 음수가 문자 대신 들어갈 땐 반드시 괄호한다. 되셨죠? 는 마이너스 이. 자, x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 어, 선생님 이거는요. 플러스가 생략돼 버리면서 부호 하나 생략하면서 괄호도 생략했잖아. 그럼 x는 얼마야? 넘어가면서 사 마이너스 이니까. 따라서 x는 얼마? 이. 자, 최종적인 답. 자, 요렇게 빼서 여기 쓰시면 x는 이, y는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되니까. 자, x, y는 이, 마이너스 이. 자, 푸실 수 있겠죠? 당황하지 말고 분수 소수가 섞여 있어도 당황하지 말고 문제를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